이 나미와 잡화점의 기적이라는 책을 한 1년 전에 샀을 거예요. <laughs> 1년 전. 근데 책을 그때 한창 사고 싶어가지고 엄청 사놨다가 이 책은 이제 뒤로 뒷전하고 다른 책들을 읽었죠. 근데 이 책을 그래서 모른 채 하고 있었어요. 그리고 한 20쪽 읽고 그만뒀는데 이제 어젯밤에 다시 처음부터 쫙 읽었어요. 이게 한 450쪽 되는 책인데 다 읽었어요. 한 11시부터 오늘 새벽 아침 6시 해 뜨는 거 보고 잤어요. 그래서 이거 다 읽고 났는데 이게 진짜 와, 역시 믿고 보는 믿고 읽는 히가시노 게이고 작가 아닌가. 진짜 이게 말로 설명할 수 있는 이 먹먹함과 슬픔이 있어요. 이게 전 추리소설을 되게 좋아하고 이 작가가 원래 추리소설을 전문으로 쓴 작가라서 이 작가의 추리소설을 굉장히 잘 읽었는데 그래서 이 사람이 이런 심리, 사람 사는 이야기 소설을 잘 풀어낼 수 있을까? 그리고 추리랑 반전 이런 것도 없는데 얼만큼 재밌게 표현할 수 있을까를 좀 기대가 좀 안 되고 지루할 것 같이 읽어봤는데 진짜. 그리고 이 책이 앞에 한 30쪽 정도는 주인공들 이야기인데 한 350쪽, 30쪽부터 350쪽까지 조연들의 이야기예요. <laughs> 이게 되게 웃길 수도 있지만 이게 진짜 겉으로 보면 우리 사람은 이런 게 있어요. 우리 사람들은 다른 사람 인생을 너무 쉽게 판단하고 너무, 저도 그래요. 저도 <laughs> 사람들도 저 사람 겉모습을 판단하고 한 행동을 판단하지만 이 책을 읽고 사람을 쉽게 비판하고 내 마음대로 단정 버리면 안 되겠구나. 한 사람 이 조연, 그냥 길가에 지나가는 한 사람일 뿐에 대한 이 사람의 이야기를 쭉 펼쳐나가면서 하는데 지루하지도 않고, 아, 나도 모르는 속사정이 다들 많구나. 사람 사는 게 다 똑같고 다 그렇구나. 내가 다른 사람 인생을 쉽게 판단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느낌 들었고, 약간 되게 이 엔딩이 허무한데 뜻깊은 엔딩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에 이건 읽어봐야 돼요. 이거는, 그리고 이게 영화로도 나왔다고 하는데 후기를 보니까 영화는 재미없다고 하는데 와, 이 책은 진짜 얼마야? 14,800원이 아깝잖아요. 1,400, 8천만 원이어도 사지 않았을까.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먹먹함, 서먹함? 진짜 얻은 게 많고 이유가 알 수 없이 너무 속상하고 되게 슬픈 거야. 약간 지난 나의 과거들을 돌아보게 되고 내가 다른 사람을 봤던 내 시선도 떠오르게 되고 여러모로 조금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던 책이 아닌가. 그래서 진짜 근데 이걸 또 읽을 자신이 없어요. 왜냐하면 읽는 시간 같은 건 중요하지가 않은데 내가 이걸 읽고 또 다른 생각을 하게 될까 봐. 너무 이게 정말. <laughs>